몸에 독을 지녀 닿기만 해도 죽게 만드는 새가 있었다면? 몸에 독을 지녔다고 기록된 전설의 새, 짐새는 과연 실존한 동물이었을까? 짐새에 대한 역사 기록 파헤치기. 몸에 독을 지녔다는 전설의 새. 과거에 이런 새가 실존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짐새라고 불렸던 이 새는 중국의 여러 고문헌에서 화남 지방에 서식했다고 전해지는 조류의 일종입니다. 분명히 존재했다고 기록에 남아있고 한자 짐새의 짐까지 존재하지만 오늘날 짐새 자체는 발견되지 않아서 어떤 새인지 그리고 실제로 존재했는지에 대한 여부도 분명하지 않은데요. 이 때문에 실존한 새가 아닌 사람들 머릿속에만 있었던 상상 속 동물이 아닌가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상 속의 동물이라고 하기에는 구체적인 그림과 기록이 많고 여러 기록들의 내용이 일관성이 있어 학자들이 실존했던 동물로 추측하는 짐새. 짐새가 실존했는지 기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짐새의 외형에 대한 묘사로는 독수리나 매와 비슷하고 몸집 크기는 물수리만 하며 부리가 길었고 깃털은 녹색, 부리는 구릿빛, 몸은 검은빛, 눈알은 붉은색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머리에는 관수리처럼 깃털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온몸에 독이 있어 짐새가 위를 날면 그 아래의 논밭이나 과수원은 모두 말라 죽고 대소변에도 독이 있어 짐새가 똥과 오줌을 싸면 집 천장과 금속, 암석을 비롯한 모든 것이 순식간에 부식되어 부서지고 구멍이 났다고 합니다. 이렇듯 짐새의 독은 사람을 단숨에 죽일 만큼 강력하기로 당대에 유명해서 짐새짐자가 들어가는 어휘는 예외 없이 죽음 치명적인 살해라는 뜻입니다. 주로 독이 있는 동식물들이 많이 있는 곳에 서식했고 독충들, 살모사, 두꺼비와 야생에서 자라는 칠을 먹고 살았기 때문에 몸에 독 성분이 가득했다고 하며 독충과 독식물, 사람이든 동물이든 이 새를 먹거나 만지면 100% 즉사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짐새 둥지 근처에는 풀도 안 났고 심지어 깃털마저도 독을 제조하는 데 사용됐다고 하니 독성이 아주 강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조한 짐독의 정확한 성상 및 제조법은 알 수 없지만 짐새의 피를 구강으로 섭취하면 입과 목이 탄다는 내용으로 보아서는 유기용매와 비슷한 독으로 추정합니다. 이 독은 향도 맛도 색깔도 없었다고 하네요. 이러한 독성 성분 때문에 짐새의 깃털은 암살용으로도 심심치 않게 쓰였습니다.
짐독을 사용한 대표적인 인물은 기원전 3세기 말 2세기 초 사이에 살았던 인물인 유방의 부인 여후입니다. 여후는 짐주를 정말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진서에서는 석숭이 왕계에게 짐새를 선물로 줘서 왕계가 길렀는데 당시 법에 짐새를 장강 이북에서 키우기는 불법이었기에 결국 살처분했다는 내용도 있으며 후한의 종묘라는 사람이 자신의 첩을 위하여 본처를 내쫓았는데 단순히 가공의 생물이라고 하기에는 여러 문헌과 조칙에서 짐새의 반입을 금지한다는 내용이 너무 많고 단순히 야사나 민간의 이야기 수준이 아니라 관청의 공식 기록물 등 공문서와 사서에 짐새 관련 기록이 매우 많이 등장해 내용이 과장된 부분은 있어도 실제로 존재는 했을 거라는 게 학계 주류의 의견입니다. 중국에서는 인간의 활동으로 많은 동물이 멸종되었는데 사라진 뒤에 기록만 남아 후대에는 상상의 동물로 취급된 종이 많습니다. 용도 하나라 때의 물왕도마뱀, 코브라, 버마비단뱀, 양쯔강악어에 가까운 형태로 묘사되어 실존했으나 결국 멸종된 동물이라는 설이 있는데 일각에서는 짐새도 존재했다가 멸종된 게 아닌가 추측합니다. 짐새가 발견되자 산 전체에 불을 질렀다는 기록이 있고 짐새가 악용될 위험이 너무 커서 산을 불태워서라도 박멸하려고 애썼기에 결국 인간의 활동으로 멸종했다고 추측됩니다. 조선시대에도 짐새 관련 기록이 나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숙종 15년에 인조의 손자인 동평군이 북경에서 짐새를 사가지고 왔다는 소문이 퍼졌다고 합니다. 물론 실제 존재하던 짐새를 샀는지 아니면 풍문일 뿐이었는지는 아무도 모르며 조선 사람인 동평군이 짐새를 직접 봤을 리가 없으니 중국 상인에게 속아서 평범한 새를 짐새인 줄 알고 샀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조류에는 유독종이 보고되지 않아서 짐새 또한 허구의 동물이리라 의심받았지만 최근 유독종 조류가 발견되어 학계를 깜짝 놀래켰습니다. 뉴기니에서 발견된 피토이라는 새는 피부와 깃털에 맹독이 있는데 독이 있는 딱정벌레를 잡아먹어서 독을 축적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유독종 조류인 박차날개기러기의 고기를 먹으면 독에 중독되어 죽을 수도 있다고 하며 이외에도 야생 메추라기를 먹고 사망하는 사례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지금까지 발견된 유독종조류의 공통점이 모두 체내에서 스스로 독을 생성하지 않고 먹이를 통해 얻었다는 점에서 이런 새들과 생태가 유사한 짐새도 충분히 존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렇게 최근에 실제로 몸에 독이 있는 새들이 발견되기는 했지만 서식지가 중국이 아닌데다 그 새들의 독은 사서 속 짐독만큼 강력하지는 않아서 짐새가 정말로 실존한 동물이었는지에 대한 여부는 여전히 논쟁의 대상입니다. 과연 짐새는 실존한 동물일까요? 아니면 사람들 머릿속에만 있던 상상 속 동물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